즐거운 명절 잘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 토끼네화분입니다. 이제 내일부터 이제 빨간 글씨가 들어가네요. 자, 명절이잖아요. 어제 제가 이제 실방에서 이 중고분으로 보여드렸는데요. 아직 조금 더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 한상 차림에 올라온 아이들까지 오늘까지 이 아이들 중고분 올려드릴 거예요. 많지는 않을 겁니다. 한 글쎄 10세트 될라나 모르겠네요. 이 아이들 중고분 올려드릴 거고요. 그리고 이제는 계속 빨간 글씨잖아요. 해서 토요일날 실방에 한번 더 올라갈까 합니다. <laughs> 심심해서 한번 토요일날 해볼라 하는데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. 자, 오늘 요 아이들 해서 보여드릴 거고요. 즐거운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. 첫 번째 아이는요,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들은요, 중고 어제 제가 올려드렸잖아요. 이 아이들은 거의 중고라 해도 거의 새 제품이 더 많아요. 그리고 많이 사용을 안 한 거라서 굉장히 깨끗하답니다. 이런 아이들 보시면요, 거의 뭐 중고라는 타이틀만 있지 거의 새 제품이에요. 이렇게 보실게요. 9.5 나오고요. 높이 12.5 나오죠. 이 아이는 준소유분입니다. 이런 아이들도 A급이에요. 하나도 사용 안 한 겁니다. 8.5 나오죠. 높이 11. 이 아이는 사용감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16 나오죠. 여기는 12 나오고요. 높이는요, 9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 서인경분 35,000원짜리 같아요. 16.5 나오고요. 높이 13 나오는데요. 35,000원짜리 두 개 있습니다. 요거만 해도 두 개만 해도 7만원이에요. 이 아이 만원짜리인가? <laughs> 12,000원짜리인가? 그렇죠. 이 아이 담비거 12,000원짜리, 이 아이가 14,000원짜리인가? 그럴 겁니다. 이렇게만 해도 10만원 훌떡 넘습니다. 이 아이를 67,000원에 1번입니다. 67,000원에 보내드립니다. 자, 요번 아이는요, 이렇게 왔습니다. 자, 이 아이는요, 자, 한번 보실게요. 자, 이 아이는 다인 거죠. 이 아이 다인 공방 거고요. 사이즈 보시면 8 나오고요. 높이는 10.5 나오죠. 이 아이는 03분입니다. 03분 검정 색깔이고요. 자, 보시니까 9.5 나오고 높이 10.5 나옵니다. 03분 이 아이 15,000원짜리예요. 그리고 이 아이 꿈 거네요. 9.5 나오고 높이 10.5 나옵니다. 이 아이는 우서요 거네요. 7 나옵니다. 높이 12.5 나옵니다. 이 아이 만원짜리고요. 자, 이 아이는요, 사이즈 보실게요. 14 나오고요. 높이 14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요, 보실게요. 11 나오고요. 높이 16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 같은 아이고요. 사이즈 보시니까 12 나오고요. 높이 15.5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 3개 있습니다. 앞에 작은 아이 4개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67,000원에 보내드릴게요.
자, 이번 아이는요, 이렇게 가볼게요. 이 아이는 권희분입니다. 권희분 사이즈 보시니까 11 나오고요. 높이 10.5. 이 아이 권희분 두 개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조금입니다. 소분이고요. 8 나오고 높이 9.5 나오죠. 이 아이는 준소여분이네요. 9.5 나오고요. 높이 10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요. 자, 사이즈 10.5 나오고요. 높이 12.5 나옵니다. 이 아이 두 개 있고요. 자, 이 아이는 커다란 분이네요. 보시니까 20.5 나오고요. 높이는 12.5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커다란 겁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커다란 거예요. 요렇습니다. 이렇게 커다란 거 하나 있죠. 높은 거 두 개 있습니다. 권희분 두 개 있고요. 조금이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 둘, 넷, 여섯, 일곱 개네요. 일곱 개 해서 이 아이 55,000원에 드릴게요. 자, 이번 아이는요, 이렇게 왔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향기분이에요. 이 아이 향기분, 자, 10 나오고요. 높이는 9.5 나오죠. 이 아이는 체리라는 거네요. 체리 9 나오고요. 높이는 9 나옵니다. 이 아이는 그거죠. 꽃돌기 18,000원짜리 10 나옵니다. 자, 높이 9 나오죠. 이 아이는 가볍습니다. 근데 이 아이는 가격표가 없어서 25,000원 하는 것 같기도 했었는데 저번에 판매할 적에 10 나오죠. 높이 11 나오고요. 자, 이 아이는 살짝 더 커요. 이 아이는 35,000원 써있네요. 13.5 나오고 높이 10 이렇게 나오고, 이 아이는 가격이 있습니다. 이 아이 가격이 있는데요. 가볍고 괜찮네요. 자, 이 아이 보실게요. 15.5 나오고요. 높이는 15.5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갈게요. 자, 이렇습니다. 이 아이 가격이 있죠. 이 아이 가격 있습니다. 이 아이 작아도 18,000원이죠. 자, 이 아이 이렇게 가격은 꽤 합니다. 둘, 넷, 여섯 개, 둘, 넷, 여섯 개, 이렇게 여섯 개 해서 6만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아이는요, 이렇게 왔습니다. 이 아이 꿈꺼죠. 자, 사이즈, 이 아이는 사용감 있네요. 사이즈 보시니까 10 나오고 높이 10.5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요, 11.9 나오고요. 높이는 11.5 이렇게 나오고요. 자, 이 아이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 이 아이도 그냥 트임분으로 칼라를 넣어서 괜찮네요. 자, 그리고 이 아이는 자, 9.5 나오고요. 여기도 9.5, 높이는 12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 그거죠. 준소의 거 16 나오고, 여기는 12 나오고, 높이 8.5. 자, 이 아이는 14,000원짜리, 이 아이 14,000원짜리인가 16,000원짜리인가. 자, 이 아이 사이즈 보시니까 12.5 나오고, 높이 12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 직사각이고요. 16.5 나오고, 높이 10 나옵니다. 높이 9.5 이렇게 나와요. 자, 몇 개입니까? 둘, 넷, 여섯, 일곱 개. 이렇게 7개 해서 6만원 드릴게요. 이번 아이는요, 이렇게 가볼게요. 자, 이 아이는 둘, 넷, 여섯, 일곱 개네. 일단 개수로는 7개입니다. 이 아이 사이즈 보실게요. 자, 이 아이 사이즈 10 나오고 높이는요 13 나옵니다. 이 아이는 요거고요. 자, 이 아이는 해령 건가요? 자, 사이즈 12 나오고 높이 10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 14,000원짜리죠. 13.5 나오고 높이 11. 자, 이 아이는 자, 11 나오고요. 높이 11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도 있고요. 사이즈 10.5 나오고 높이 14.5. 자, 이 아이는 향기 겁니다. 네, 향기. 자, 사이즈 보시니까요. 10 나오고요. 높이 14.5. 그리고 이 아이는 21,000원이라고 붙어있네. 네, 어제도 봤습니다. 21,000원 붙어있더라고요. 11 나오고요. 높이는 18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도 가격대가 조금씩 다 있는 아이들이에요. 자, 이렇게 둘, 넷, 여섯, 일곱 개. 이렇게 7개 해서 6만원 드립니다. 이번 아이는요, 이렇게 왔습니다. 자, 이 아이 사이즈 보실게요. 이 아이 작은 아이입니다. 작은 아이 11 나오고요. 높이 10 나오고, 이 아이 체리 건가? 네, 이 아이도 작은 아이입니다. 9 나오고요. 높이 8.5. 이 아이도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직사각인데요. 이 아이는 사용감 있고요. 이 아이도 그냥 제가 엄청 많이 판매를 했는데요. 이 아이가 그냥 후드로마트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아이들 그냥 조그맣게 바이솔 식재를 해놔도 될 것 같고, 근데 애는 <laughs> 이 아이는 유약이 없기 때문에 되게 건강한 느낌은 듭니다. 15.5 나오죠. 여기 10.5 나오고 높이 9 이렇게 나옵니다. 두 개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대봉 것 같아요. 자, 이 아이는 대봉 것 같습니다. 사이즈 보시니까 15.5 나오죠. 높이는 12.5 나오고요. 자, 이 아이. 자, 이 아이는, 자, 이 아이도 판매 많이 했죠. 11.5 나오고 높이 11.5 이렇게 나오고요. 자, 이 아이는 예한 거죠. 이 아이는 2만원짜리입니다. 보시니까 이 아이 17.5 나오죠. 높이 12 나옵니다. 이 아이는 물마름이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죠. 그래서 저 아이 판매할 때마다 제가 물을 항상 뿌려드리곤 했는데요. 아주 좋습니다. 이 아이는 12 나오고요. 높이는 14.5 이렇게 나옵니다. 풍경이네요. 이렇게 이 아이만 해도 2만원입니다. 이 아이도 25,000원인가 그럴 거고요. 대봉도 이 아이 이 정도면 15,000원 합니다. 가격 좀 하죠. 이렇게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6만원에 드립니다. 이번 아이는요, 이렇게 왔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여주분이죠. 자, 사이즈 보시니까 10 나오고요. 높이 11.5 나옵니다. 이 아이도 이렇습니다. 이런 아이들은 거의 사용감 없죠. 깨끗합니다. 보시니까 13.5 나오고요. 여기도 13.5 같은 칼라로 두 개 있습니다. 높이는요 13 이렇게 나오죠.
자, 같은 칼라 두 개 있고요. 이 아이는 여주에 있는 담비 겁니다. 이 아이는 담비 건데요. 이 아이 가격은 개당 25,000원짜리 사계절분이죠. 자, 사이즈 보시니까 13 나오고요. 높이 12 나옵니다. 25,000원짜리 이렇게 두 개 하시면 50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가격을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 아이도 그냥 아무리 못해도 이 아이도 15,000원 이상은 합니다. 그러면은 50,000원 했다가 3만 80,000원입니다. 80,000원 했다가 이 아이 7,000원인가 그렇죠. 이렇게 둘, 넷, 다섯 개 해서 이렇게 다섯 개 해서 65,000원에 가볼게요. 65,000원에 드립니다. 자, 이번 아이는요 이렇게 왔습니다. 자, 이 아이. 자, 이 아이는요 사용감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딱딱 붓으로 먼지만 털으면은 이렇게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털어볼게요. 자, 조그만 붓이 어디 갔냐. 네, 이렇게 털어내면은 아무것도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. 이렇게 깔끔한 아이죠. 이 아이도 트윈분으로다가 녹색깔로다가 칼라 예쁘네요. 10 나오고요. 높이는 12.5 나오죠. 이 아이 11.5 나오고 높이 11 나오고요. 이 아이는 주입분이네요. 9.5 나오고 높이 9.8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요. 자, 이 아이는 9.5 나오고 높이 12 나옵니다. 이 아이 조금 작아요. 9 나오고 높이는 살짝 작아요. 11 나오고요. 자, 이 아이는요. 이 아이는 사용감 없습니다. 16 나옵니다. 높이는 11 나오고요. 이 아이 산토방입니다. 산토방. 자, 14.5 나오고 높이는 13.5 이렇게 나옵니다. 이런 아이들 사용감 없어요. 하나도 없는 이런 아이입니다. 산토방 거죠. 이 아이가 3만 몇천 원짜리 같기도 한데 <laughs> 제가 팔고도 몰라요. <laughs> 자, 이 아이 이렇게 가봅니다. 둘, 넷, 여섯, 일곱 개. 이렇게 7개 해서 55,000원에 드려볼게요. 자, 이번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. 자, 이 아이 사용감 있고요. 사이즈 보시면 15 나오고 높이 8.5 나옵니다. 이 아이는 장미죠. 장미. 자, 카페 장미 보시니까 10.5 나오고요. 높이 12.5 나오죠. 자, 이 아이는요. 이 아이는 꽤 많네요. 9.5 나오고 높이 11. 자, 이 아이도 10 나옵니다. 높이 12. 자, 이 아이는요. 이 아이는요. 13.5 나오고 높이 13.5. 이 아이는요. 11.5 나오고 높이 11.5 나오죠. 이렇게 있죠. 자, 이 아이는요. 16 나옵니다. 높이는요. 12 이렇게 나와요. 자, 몇 개입니까? 둘, 넷, 여섯, 일곱 개네요. 이렇게 7개 해서 55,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이번 아이는요. 이렇게 왔습니다. 둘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 개네요. 자, 9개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니까 9.5 나오네요. 높이 14, 이 아이 2만, 이 아이가 28,000원짜리였던 정상가 가격은. 자, 이 아이가 또 있네요. 9 나오고요. 높이 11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요. 15,000원짜리.
9.5 나오고요. 높이 10 나옵니다. 이 아이는 9.5, 높이 8.5. 자, 이 아이 작은 아이 있네요. 주입부 8.5, 높이 7 이렇게 나오고요. 자, 그러면서 여기 이 아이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 사이즈는요, 내경입니다. 14.5, 높이 13.5 나오고요. 이 아이는 커다란 창심을 쓴 그런 아이입니다. 20 나오고요. 높이 13.5. 이 아이 빨간 색깔 하나, 이 색깔 하나 두 칼라 있습니다. 16.5 나오고요. 여기 10.5, 높이 9.5 나옵니다. 이렇게 흰색 하나, 빨간색 하나 두 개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개 있고요. 이렇게 있고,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개수로는요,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 개입니다. 이렇게 9개 해서 6만원에 드릴게요. 마지막 영상입니다. 자, 이 아이 어제 이 아이 제가 26,000원짜리 18,000원씩 드렸습니다. 사이즈 보실게요. 14 나오고요. 높이는요 12.5 나오네요. 이 아이는 2가분입니다. 요런 아이고요. 사이즈 20 나오고 여기는 17, 높이는 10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 담비 거죠. 담비 거 28,000원 그냥 붙어 있네요. 18 나오고 여기는 11.5, 높이 11.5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요. 자, 14 나오고요. 높이 17 나오고, 자, 이 아이는 더 나은 거죠. 16 나옵니다. 높이 15.5 이렇게 나오고요. 이 아이 가격 좀 합니다. 이 아이도 26,000원짜리죠. 이 아이도 28,000원짜리고요. 자, 이 아이는 가격 모르고, 이 아이도 아마 24,000원, 24,000원 할 겁니다. 25,000원, 24,000원 할 거예요. 여기에는 지금 가격이 개수는 둘, 넷, 다섯 개지만 금액은 좀 하는 아이들로 다 이렇게 모아놨는데요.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모아졌어요. 이 아이는 이렇게 해서 7만원에 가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자, 이제는 내일은 하루 쉬고요. 모레 하루 쉬고 쉴지 안 쉴지 글쎄 확실히 모르겠습니다만 쉴 것 같아요. 그리고 토요일 날은 제가 실방에서 한번 만날까 합니다. <laughs> 실방에서 한번 만나기로 하고요. 자, 즐거운 명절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